Payday Friday는 곧 Payday Weddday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미국의 가장 큰 은행인 JP모건 체이스는 고객들에게 그들의 직접 예금에 대한 조기 접근을 제공하는 가장 최근의 금융기관이 되었습니다. JP모건 체이스의 소비자 및 상업은행 부문인 체이스는 백사십만 명의 Secure Banking 고객이 최대 이틀 전에 급여, 세금 환급, 정부 혜택 및 연금과 같은 특정 직접 예금에 자동으로 액세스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체이스의 성장 금융상품 책임자인 라이언 맥도널드는 중요한 직접 예금에 하루나 이틀 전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제공하면 고객 월급에서 월급까지 생활하는 저소득 또는 중산층 가구가 청구서를 제때 지불하고 연체료를 피하고 예상치 못한 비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수표가 청산되는 시점과 청구서가 지불되는 시점 사이의 격차는 종종 큰 문제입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그 격차를 좁힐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체이스는 Chime, Current, Capital One 및 Wells Fargo를 포함한 점점 더 많은 핀테크 및 전통적인 금융 기관에 가입하여 고객에게 초기에 자금을 제공합니다. 또한 작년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 체이스와 같은 몇몇 은행들은 당좌대여 수수료를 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뱅크레이트의 수석 경제학자인 마크 햄릭은 역사적으로 높은 인플레이션이 소비자의 초과 저축을 고갈시키고 있는 시점에 직접 예금에 대한 조기 접근과 당좌대여 수수료 면제와 같은 서비스가 제공된다고 말했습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높은 시기에 그것은 소비자들의 구매력을 빼앗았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것은 은행에 있는 모든 달러가 점점 더 소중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일련의 대규모 금리 인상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달 동안 인플레이션은 완고하게 높은 수준을 유지하여 연준이 무뚝뚝한 접근을 계속하도록 자극하고 더 날카롭고 고통스러운 경 침체의 위험을 높였습니다. 햄릭은 우리는 경기 침체의 위험이 높다는 것에 널리 동의하는 환경에 있습니다. 땅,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실업률 상승의 위험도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소득이 중단되면 개인의 재정적 스트레스가 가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